몸이 이상한 여고생.
私って変わってるのかもしれない。あのね、体がちょっと変なの。ある部分が急に痛くなって、ゴツゴツしてきて、出るとこ出てきて。
なんだ、そんなの普通よ。
本当？
年頃の女の子はみんなそうなの。
よかった。
평범한 사춘기 소녀의 고민이었던 거죠.
バイ。
이 차 성징으로 몸이 좀 변하는 단계에 있는 듯한 요시에가 전혀 아니었어요.
う ーん、
문어?
こんな姿になるの普通のことだったんだ。う、嬉しい。
아니, 요시에야, 잠깐만, 그게 아니...
やったやったやった。
<laughs> 아, 너무 티 없이 맑고 밝다. <laughs> 어쩌니.
公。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
가보시죠.
じゅうろくさいの誕生日、私の体に異変が起きた。びっくりしたけど、もう大丈夫。親友のかな子が勇気をくれたから。おはよう、おはよ
はい、誰？
う。 <laughs> 誰よりも高く手を挙げられるようになった。
<laughs> 참 긍정적인 성격.
おいしい。
그래, 잘 먹고 잘 크렴.
お茶漬けだってサラサラ食べちゃう。
<laughs>
サラサラサラサラサラ。
그때
化け物。
え？あ、はしたないよ。ねえ、ねえ。
절친과 반 친구들의 시선에서 마침내 자신이 많이 다름을 의식하게 된 요시에.
ごめんなさい。
좀 늦게 깨달은 거 아니니? 암튼 아, 속상해.
私 のバカ。
자책과 자기 혐오에 빠지고
こんな体が普通なわけないじゃない。
그때 학교 폭력을 심하게 당하는 반 친구를 보게 되고
同じクラスのとしおくんだ。いつも私は見てるだけで何もできない。
아마 토시오도 남들과 조금 다른 외모 때문에 저렇게 더 괴롭힘을 당하는 것 같네요. 어.
看護婦に手当てさせてやるのがあたいらのせめてもの優しささ。
私は将来、人を助ける仕事がしたかった。看護婦さんになりたかった。でも、現実には好きな男の子一人助けてあげられない。
自分のお宝を磨けば死ぬほど人を助けられるぜ。
お宝？
뭔가 수상한 남자가 나타났죠? 얼굴이 상처투성이인
俺はいじめられマニアの如月。自ら率先して日本人にいじめられることによってこう怒りを高めてるんだ。
뭔 소리지?
도라인가? <laughs>
君は僕と同じ匂いがするね。ヒルコの匂い。
뭔 소리야? 뭐야 이건?
ヒルコ。
一緒に戦ってみないか。
말도 안 되는데 어느덧 같이 수련을 하고 있는 요시에입니다. <laughs> 도를 믿습니까? 뭐 이런 거 바로 그냥 낚일 것 같은. 암튼 <laughs> 키사라기는 뭐 그런 쪽은 아닌 것 같고, 뭐 무술 같은데 효과가 <laughs> 있긴 있는 거겠죠? <laughs> 암튼 열심히 하고.
特訓を続けるうち、私は自分の中で何かが変わっていくのを感じた。
며칠 후
あたいらの拷問はね、こうだ。やめてー。うん。
待ちなさい。
뭐야 이건?
마침내 결전인가?
化け物だ。
よしえちゃん、僕と同じマイノリティの気配は以前から感じてたけど、ここまでだったんだ。
としおくん、私が助けてあげるからね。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 말이야. 어떻게?
うーん。
군침이 싹 안 도는 액션. <laughs> 문어 스파게티 이 인분 주세요. <laughs> 아, 먹을 거 갖고 장난치면 안 되는데. 끊김없는 액션. 오, 역시 B급 액션 영화의 퀸 아사미 배우. 복싱 스킬이 남다르고. 아니 근데 요시에 아까의 특훈 동작을 실전에 그대로 적용하고 있다. 아니 그게 쓸모가 있는 훈련이었다니. 근데 이 일진 언니가 너무 세. 키사라기와 요시에 합체.
お前の手が俺の手、お前の触手が俺の手だ。
이게 무슨 개소리야?
뭔가 굉장한 것 같은데 잘 모르겠는. 아무튼 효과는 있다.
よし、こっちしろ。
오, 여기다가 돌려치기를 더하니까 엄청난 공격이 되어버리고. <laughs>
不思議だ。なんだこの感覚。俺、なんだかこの子に心を吸い取られてしまいそうだ。
치열한 전투 속에 피어나는 사랑. <laughs> 문어 토마토 스파게티 일 인분 추가요. <laughs> 아주 찰지게 한 접시 뚝딱. <laughs>
やったった。如月さんありがとう。としおくん。
よしえちゃん、ありがとう。
また振られちまったな。
タコ口なんて聞いてなかった。気持ち悪いよ。化け物。
약간 이상하게 흘러가고.
私、化け物なの？
君は化け物なんかじゃない。
아니 이렇게 전개가 된다고?
이건 우리가 원했던 모습이 아니야.
やっぱりダメ。私、もう恋なんてできない。
なら俺も決めた。男はやめた。白塗りして女になる。女になる。
え？
ヨシエ、お前は日本と戦え。戦闘少女に鉄仮面をかぶって。
재밌게 보셨나요?
よーし、これからヒルコナースとして戦うぞ。
이천십 년작 요시에 제로 전투소녀 외전이었습니다. 전투소녀 피의 철가면 전설이라는 장편의 프리퀄 성격이기 때문에 이게 도대체 뭔 소린가 싶으신 분도 계실 텐데 장편 리뷰도 함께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먹는 거 갖고 심하게 장난쳤는데 그래도 많이 유쾌했네요. 그쵸? <laughs> 큰해초였습니다.